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지금 디젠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어, 상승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조정을 맞고 이 고점 구간을 한 번 더 돌파를 해줬는데 이 구간부터 좀 추세를 완전히 꺾여서 내려온 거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. 단기적으로 좀 지지를 받으려면 이격조가 좀 넓긴 하지만 여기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꺾여서 내려왔는데 한 번 더 추세를 기울이면서 여기서도 유성형 캔들이 오늘 떴거든요. 그 말의 뜻은 한 번 더 여기 라인까지 일단 터치를 한 다음에 반등을 줄 가능성이 높아요. 근데 반등을 주더라도 제 생각에는 여기 구간까지는 도달을 하지 못하고 그냥 오르다가 이 정도 부근에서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지금 이거는 굉장히 좀 상황이 좋지 않은 캔들이거든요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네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